안녕하십니까, 코인배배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얘기를 전해드리려 하느냐, 제가 클레이스왑 단일 예치풀을 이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일 마치고 나서 어, 제가 또 클립 통해서 예치풀을 좀 가끔씩 확인하다 보니까 그 원래 말씀드렸던 풀대로 이렇게 이동을 해가는데 오늘 보니까 좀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공유를 하려고 하고, 저 또한도 이 예치풀로 옮기려고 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려고 합니다. 저 혼자서 슬쩍 쓱 이렇게 바꾸면은 좀 그렇잖아요. 이때까지 클레이스왑 예치풀에 돌리고 있다고 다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뭐 어, 단일 예치풀을 클레이스테이션 쪽으로 돌린다고 얘기를 드리면은 좀 그럴 것 같아서 일단 전화해 드립니다. 자, 이 클립을 누르시고 누르시면은 이 모양이 있는 곳이 보이실 거예요. 이거 세, 삼 모양을 누르시면 이 서비스로 들어가실 수 있고, 어, 서비스로 들어가신 다음에 클레이스테이션으로 들어가시면 이제 서비스 바로 가기를 누르실 수 있는데, 여기서 클레이스테이션 시작하기를 누르시고 이제 여기 새로 생긴 풀을 누르세요. staking 이걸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, K클립 누르시고 연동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자, 내 staking 현황에 지금 영이죠. 왜냐면 지금 어, 예치풀을 풀고 있는 중이거든요. 칠 일 대기 중입니다. 그래서 여기 staking 누르시면은 본인이 얼마나 staking을 하실지 어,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연에 이십 퍼센트 이자를 받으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하실 분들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정말로 힘내시고, 요즘에 안 그래도 어, 뭐 코로나가 또 더 확산이 되고 하니까 어, 몸도 고-, 걱정되고요. 여러분들 몸도. 그래서, 어, 그런 것들도 좀 몸조심도 하시고, 어, 좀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가격도 잘 안 오르고 하니까 되게 마음이 많이 힘드실 텐데 몸이라도 잘 챙겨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뭐 사담을 좀 섞어봤습니다. 여러분은 정말로 힘내시길 바라면서, 어, 짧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코인배배였습니다. 네.